코로나십구를 막기 위해 여섯 가지 수칙을 반드시 지켜주세요. 하나, 손에 묻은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도록 수시로 손을 씻어주세요. 둘, 씻지 않은 손으로 얼굴을 만져 감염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셋, 기침할 땐 분비물이 손에 묻거나 전파되지 않도록 옷소매로 입과 코를 가려주세요. 넷, 발열, 기침, 인후통 등의 증상이 있는 사람과는 접촉을 최대한 피해주세요. 다섯, 행사나 모임, 다중이용시설 등 사람이 많은 곳의 방문을 자제하고 의료기관 방문 시 마스크를 착용해주세요. 여섯, 노인, 임산부, 만성질환자와 같은 고위험군의 경우 외출 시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많은 사람이 모이는 장소는 피해주세요. 코로나십구 모두의 관심과 실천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. KBS는 재난방송 주관방송사입니다.